이 날씨가 이, 삼 일 전부터 좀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. 그 전에 워낙 더워가지고 그렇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저녁에 좀 지낼만 하더라고요. 근데 이럴수록 여러분들도 좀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어느 부부가 있었어요. 이 부부가 있었는데 이 부부가 이제 같이 오셨어요. 같이 오셔가지고 이제 상간녀 소송을 하기로 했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이제 불륜 행위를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남편은 자기가 <laughs> 잘못한 게 있어서 그런지 그냥 거의 말씀은 안 하시고 고개만 이렇게 푹 숙이고 있던지, 아니면 자꾸 이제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막 딴 데로 이렇게 막 쳐다보는 척하고 저하고 눈을 잘 안 맞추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부인하고 이제 거의 많이 얘기를 했는데, 이제 이들 부부는 그랬어요. 이제 결혼 생활을 한 지 이제 한 십오 년 정도 이제 되는 부부였는데, 이 남편이 평소 굉장히 성격도 온순하시고, 그리고 마음도 약하고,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제 잔정이 많답니다. 그리고 자상하답니다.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참 잘했대요. 그리고 이제 아내 자신한테도 참 잘했던 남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아내는 남편을 항상 믿고 살았던 거예요. 그랬는데 이 남편이 삼 년 전에 이제 회사에서 이제 어느 영업 활동을 하는 여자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남편하고 이제 얘기를 했나 봐요. 이 남편은 관심 없다 하고 이제 뭐, 뭐 거절하기도 좀 그렇고 해서 이제 그 얘기도 이제 같이 들어주고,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, 그 특정 직업을 가진 이제 영업사원인 그 여성하고 이제 계속 이제 이야기를 했답니다. 아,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, 저는 대부분이요, 어떠한 직업을 특정해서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뭐 외도를 많이 하는 직업, 뭐 무슨 직업 이렇게들 종종 얘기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, 사실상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아요. 그런데 괜히 막 이런 부분에서 어떤 직업이 뭐 바람을 많이 핀다, 뭐 어떤 직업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해버리면요, 그 직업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을 갖게 되고, 정말 그렇지 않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분들까지 좀 욕되게 하는 것 같아서 저는 되도록이면 특정 직업을 얘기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이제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, 어쨌든 이제 그 여자하고 이제 계속 이 남편이 이제 몇 번 이렇게 만났나 봐요. 그리고 이제 그 여자가 이제 사무실로 찾아와서 이제 같이 얘기도 나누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커피 한 잔 마시게 되는 사이도 됐고, 이제 이렇게 됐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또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이들이 또 저녁을 먹게 됐대요. 그러니까 그만큼 저녁을 먹게 되기까지는 이제 여러 과정이 있었겠죠. 뭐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, 어떠한 하나의 어떤 그런 그 영업하는 그 상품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또 서로 집 얘기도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.
그러면서 이제 좀 친숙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제 저녁까지 먹게 됐고요. 그리고 저녁을 먹는 과정에서 더 깊은 얘기를 하게 되면서 결국 이들이 이제 불륜 관계가 이제 돼버린 겁니다. 근데 이제 그때 그 남편은 그때 저한테 그랬어요. 상간녀가 좀 자기 자신을 좀 유혹하려고 좀 플러팅 행위를 많이 했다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얘기할 때 자기 팔을 이렇게 툭툭 친다든지 뭐 그런 어떤 터치를 좀 하면서 서글서글 웃으면서 약간 좀 눈웃음도 치면서 뭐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래서 이들이 그렇게 하, 지내다가 결국 불륜 관계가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남편은 그때부터 그 여자, 이제 상간녀죠. 그 상간녀가 좀 원활하게 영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좀 회사 사람들도 좀 소개도 시켜주고 했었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들은 계속 이제 만나고 다녔죠. 만나고 다녔는데 이제 이 아내분은 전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못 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이들은 계속 이제 불륜 관계를 유지하다가 이제 한 이 년 정도 지나서 그때부터 이제 이 남편이 이제 거의 집에를 하루 이틀 들어오고 또 하루 안 들어오고, 그러니까 한 이, 삼 일, 삼, 사 일마다 외박을 하더라는 거예요. 그런데 그때도 아내는 전혀 남편이 외도를 할 거라는 생각은 일체 하지 않았답니다. 자기 남편을 믿었답니다. 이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 직장 동료가 있는데 그 아내가 바람이 나가지고 집을 나가버렸대요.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게 됐답니다. 그래서 그 동료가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해서 같이 좀 있어 주느라고 집에 못 들어온다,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래서 이제 이 아내는요, 그 말을 그냥 믿었대요. 근데 솔직히 저도 그 아내한테, 아니 그래도 이게 거의 일 년 가까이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의심은 해볼 필요는 있지 않았었나요? 라고 얘기했더니 그 아내분이 그러지 않아도 그래서 한 이 사실을 알고 몇 개월 전부터 의심이 나서 이제 이걸 확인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 이제 걸린 거죠. 그런데 아무튼 이 남편이 계속 그 상간녀의 집에서 거주를 했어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그 상간녀는 이제 이혼을 하고 이제 혼자, 혼자 이제 살아가는 여자였거든요. 그랬는데 이 남편이요, 그 상간녀한테 생활비도 좀 주고 했나 보더라고요. 근데 이 하루는 이 남편이 이제 급여가 들어오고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아내한테 생활비를 보내줬대요. 이체를 해준 거죠. 근데 상간녀가 이 남편 핸드폰을 이렇게 뒤지다가 그걸 본 거예요. 그걸 보고 나서 엄청 화를 냈답니다.
개 같은 새끼가 나하고 살다시피 하면서 계속 집 왔다 갔다 하면서 양다리 걸친다. 너 네 마누라가 좋아, 내가 좋아, 막 이래가면서 집에다가는 생활비 이렇게 주면서 나한테는 고작 이 돈을 주냐 하면 난리를 치더랍니다. 그래서 이 남편이 그 상간녀한테 좀 더 돈을 줬대요. 그날 이후부터. 그런데 이 남편이 서서히 그 상간녀가 좀 무서워지기 시작했답니다. 계속 이 남편한테 뭐 주위에 아는 사람 또 없냐, 뭐 없냐, 소개 좀 시켜달라 하면서 계속 좀 힘들게 하고, 그러면서 자꾸 이제 생활비, 생활비 요구를 하고, 그리고 또 어떨 때는요, 이 남편이 그 상간녀의 집으로 가기로 한 날 이 상간녀가 집으로 안 들어올 때도 있었대요. 그러니까 나 오늘 조금 늦어, 먼저 자고 있어 이래놓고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답니다. 근데 이제 뭐 나중에 알았죠. 그 상간녀가 이 남편 말고 또 다른 남자들을 이렇게 만나고 다녔던 거예요. 계속 같은 식의 영업 활동을 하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그 상간녀 입장에서는 그냥 꿩 먹고 알 먹고 이제 이런 행동을 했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남편은 이제 그것도 모르고, 이제 원체 사람이 이게 우유부단하니까 그냥 그런 거보다 이런 거보다 하고 어물쩡 어물쩡 넘어가고 그랬대요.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이 남편은 이제 집에 들어오면 이제 자기가 이제 좀 굉장히 좀 양심에 가책을 많이 받았죠. 그래서 아내한테도 굉장히 미안하기도 했고, 그리고 특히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좀 미안한 마음이 컸었답니다. 그래서 자기가 이 관계를 빨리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대요. 그랬는데 이 상간녀가 정리를 할 틈을 주질 않았답니다. 이 상간녀는 계속 이 남편을요, 계속 조종을 하는 거예요. 금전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진짜 자기 실속만 차리려는 행동을 막 하고, 그리고 뭐 화도 내고, 그리고 이 잠자리 문제도요, 이 남편이 관계를 가지려고 하면 이 상간녀가 거부를 하기도 한대요. 어, 나 오늘은 하기 싫다 이러면서 바로 돈 얘기로 넘어간답니다. 아, 지금 내일 모레 당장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돈도 없고 나 지금 걱정이 돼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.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제 이 남편, 이 남편한테 돈을 달라고 하는 거죠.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그래요. 비꼬듯이, 야, 너희 집에는 생활비 그렇게 주면서 나한테는 이 정도 돈도 아깝냐 이러면서 막 비아냥거리기도 하더랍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남편은 서서히 이제 그 상간녀가 좀 두려워지고, 그때 가서야 자기가 했던 이 행동들을 후회하기 시작했어요. 그렇지만은 이게 사람이 정말 우유부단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 상간녀하고의 관계를 이 남편이 끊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그 상간녀 또한 이 남편을 놔주지 않았어요. 그리고 어느 날 은근 살짝 압박을 넣기도 합니다. 우리 이렇게까지 사랑하는데 너 이혼 언제 할 거냐? 내가 네 와이프 내가 만나볼까? 이러면서 또 겁을 주기도 한답니다. 그래서 이 남편은 그때마다 좀 겁이 나기도 했겠죠. 왜냐면은 저 상간녀 하는 행동이라든지 말하는 걸 들어봤을 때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상간녀가 무서웠대요. 그래서 함부로 또 헤어지지도 못하는 그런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었던 거예요. 이 과정에서 이제 아내가 눈치를 채고 이제 사람을 시켜가지고 이제 남편 뒤를 미행을 했던 거죠. 그래서 이 불륜 관계를 아내가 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아내가 화가 나가지고 남편한테 집에도 못 들어오게 딱 해버렸대요. 그랬더니 그때 상간녀가 그러더랍니다. 아니 뭐 어차피 잘 됐다. 당신 나하고 살 거 아니었냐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. 그런데 이 남편은요, 그 상간녀하고 사는 것 자체가 굉장히 겁이 났대요. 그러니까 이런 여자하고 내가 살게 되면 아마 나는 피말라 죽을 것 같다. 이런 겁이 많이 났었답니다. 그리고 이 남편이요, 그때 느꼈대요. 내 아내의 품이 얼마나 따스하고 얼마나 안전하고 얼마나 나한테 평온한 생활을 유지하게 할 수 있는 곳인지를 그때 가서야 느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남편이요, 어느 날 마음 먹고 집에 찾아갔대요. 집에 찾아가가지고 정말 잘못했다, 용서해달라, 진짜 싹싹 빌고 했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한 몇 날 며칠 계속 미안하다, 잘못했다라고 이제 해가지고 결국 아내가 이 남편을 용서해 주기로 했어요. 그런데 나중에 그 아내분은 저한테 그랬어요. 지금은 아직은 이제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자기 자신도 이혼을 할 용기는 나지 않았었다. 하지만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면 그때 가서 이혼을 좀 생각해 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상간녀 소송, 이건 반드시 하고 싶다. 그리고 남편도 적극적으로 이 상간녀 소송 돕겠다고 약속했다. 그래서 이제 두 분이 같이 오신 거였죠. 이제 뭐 상간녀 소송을 했고, 뭐 당연히 승소를 했습니다. 승소를 했는데 진짜 뭐 아니나 다를까 예상은 했는데 그 상간녀가 이 남편을 상대로 또 구상금 청구를 했어요. 그래서 또 이제 결국 상간녀 소송에서 받은 돈의 반을 그 상간녀한테 다시 이제 돌려주긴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소송 과정에서 보니까 이 상간녀는 이미 자기가 다니는 그 회사 그만뒀더라고요. 그만두고 거의 잠수를 타다시피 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은 뭐 그 상간녀가 사회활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히 잠적할 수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상간녀 소송 해가지고 판결금 받은 것도 이 상간녀의 통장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 거래 은행들이 있잖아요. 큰 은행들, 뭐 하나은행, 신한은행, 뭐 국민은행 이런 은행들 해가지고 한 네 개 정도를 뽑아가지고 다 압류를 시켜버렸어요. 압류를 시키니까 이 사람이 이제 원활한 활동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 이제 판결금을 주겠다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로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가 그 판결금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압류를 다 풀어줬죠. 참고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, 이 압류할 때는요 비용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. 가압류할 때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. 가압류할 때는 판결 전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담보 제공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, 이 압류, 가압류에서 가짜가 빠진 이 압류는요 확정 채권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담보 이런 게 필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때는 비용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간녀가 잠수 탔고 뭐 상간남이 잠수 탔다 하더라도 통장 다 막아버리는 경우 많아요. 그래서 당장은 못 받더라도요, 이들이 불편함을 너무 크게 느끼니까 이게 일 년 후, 심하게는 저희가 이 년 넘어가지고 돈 주겠다고 연락 오는 상간자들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 관련이 있으신 분들은 잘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그 상간녀가 이 남편을 상대로 이제 구상금까지 청구했고, 그래서 다시 그 돈의 반을 다시 이제 돌려줬죠. 돌려줬는데 그때 그 남편이 그러더라고요. 저한테 이제 다 끝나고 웃으면서 저한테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. 웃으면서 이제 만약에 바람을 피려고 다니는 남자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자기가 정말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가서 말리고 싶대요. 정말 자기 힘들고 고통스러웠답니다. 물론 이 상간녀들이 다 이 여자처럼 다 이런 뭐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시스트 이런 성향을 가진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잘못된 만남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좀 정상적이지 못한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상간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물론 이 불륜을 저지른 배우자 또한 그 당시에는 정상적이지 못하겠죠. 아무튼 정말 이런 사악한 상간녀를 만나가지고요 고생하는 남편들을 제가 정말 많이 봤습니다. 정말 많이 봤는데 참 이게 이 불륜 남편들 그래도 다 살아날 방법은 있는지 하나같이 부인들이 다 착해요. 그걸 또 받아줍니다. 그러면서 내 남편이 바람 피기 전까지는 정말 자상하고 아이들한테도 좋은 아빠였고 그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과거에 정말 잘했던 이 남편을 생각을 하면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평소 행동이 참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. 그런데 아무튼 이러한 상간녀들을 만난 남편들은요, 정말 똑같이 말했어요. 누군가가 자기 주위에 바람을 피려고 하는 남편들이 있잖아요. 그건 무조건 뜯어 말리겠답니다. 그 정도로 괴롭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이었다고 해요. 하지만 거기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, 그 상간녀의 늪에 빠져서 함부로 나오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였던 남편들이 많았어요. 그런데 이들이 끝났던 이유는 대부분 이제 아내가 알았을 때 대부분 끝나더라고요. 그 관계가. 왜냐면 이때는 남편이 그 상간녀하고 너무나 막 좋을 때 걸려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. 자기도 너무 괴롭고 힘든 상황에서 끝내고 싶었지만 끝내지 못하고 그 상간녀한테 계속 질질질질 끌려다니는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아내가 알게 됐으니까 자기는 이혼 당할 때 이혼 당하더라도 이제 이런 상간녀는 더는 만나고 싶지 않은 거죠. 그래도 다행히 그 상황에서도 아내가 용서를 하고 그 남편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정말 이러한 남편들 평생 평생 잘 하시면서 살아가셔야 됩니다. 이 아내분은요, 겉으로 내색은 하진 않으셔도요, 정말 볼 때마다 분통이 터지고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생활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아무튼 이 남편분들도요, 자기가 성격이 온순하고 우유부단하고 이런 거 핑계 안 됩니다. 그냥 그것과 성욕은 별개예요. 그러니까 절대로 일단 그러한 상간녀를 만나서도 안 되지만 그 상간녀를 안 만나는 방법은 딱 한 가지. 다른 데 돌아보지 마세요. 그냥 내 아내, 오로지 내 아내 품 안에서 편안하게, 행복하게, 안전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끝.